좋았어요.
불 꺼졌어.
아, 왔어요? 갈까요?
갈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후레쉬 한번 켜주실래요?
오케이. 준비됐어요?
네네.
됐어요. 마이크 네.
난 됐는데.
상태 오픈했어요.
제발, 제발.
오케이. 갑시다.
모시모시.
됐다.
스미마센.
이제 앞으로 걸어가면은
이거 앞이 너무 안 보여요.
저 보이죠? 저 보이긴 해요?
눈밖에 안 보여요. 아니, 오히려 나동씨가 너무 까매서 안 보여요.
여기, 아, 이문.
문이요?
이문.
갑툭튀 나온다고요?
네. 네네네.
아, 나 진짜, 나 이런 거 진짜 싫은데.
2 hours later.
오케이, 갑니다.
저도 솔직히
Surprise, motherfucker.
모르겠어요.
와, 놀라,
여기 오르골 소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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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
앞으로 가면은
놀래라.
소리도 안 나. 소리 너무 줄여놨나?
열쇠.
열쇠 이거 들고 가면 되는 건가요?
열쇠 먹는 거. 아, 그냥 클릭하면 돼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이번에는
Take key. 오케이.
테이크 키.
I take key.
키를 모으라고.
아, 키를 모으는 거예요?
오케이.
일단 여기 모았으니까 다음 갑시다.
네네.
잠깐만요.
네네네.
이것도 소리를 줄이고 갑니다. 뭐야, 뭐야. 왜 이래? 무슨 일이지?
뭐가 웃어요?
계속 가요. 아, 문제. 여기 들어가면은, 깍두티 한다, 여기. 깍두티 하는 곳이다. 제가 할게요, 그냥.
어디요, 어디요?
여기 계세요, 여기. 딱 여기 제가 보고 있는데, 여기 계세요. 거기서 저기 보고 있으세요. 제가 깍두티 하고 올 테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본인이 갑툭튀를 하신다고요?
아, 그냥 뛰어간다.
네.
이거 라이트가 들기가 힘드네.
몰랐다.
어,
어? 아, 뭐야.
어?
키 계속 잡을게요.
이거 설마 방마다 다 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앞으로 계속 가요.
잠깐만.
네. 라디오.
이상한 소리가.
Line, you're on the air. Hello. Hello, Art. Yes. Hi.
여기 깍두티 하네.
잠깐만요.
아,
이거 앞에 하나도 안 보이네.
이번엔 제가 달려가 볼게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네요.
저기 빨간 거 보여요?
뭐요?
네, 가세요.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저기 빨간 거가
히앗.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아, 저 앞에까지 가야 돼요?
아, 그럼 제가 할까요?
히앗. 아니, 아니, 도대체 얼마나 앞으로 가야 돼?
그냥 제가 할게요. 깍두티 아저씨도 있어요. 깍두티 없네? 삐에로 나옵니다.
삐에로요? 나 삐에로 진짜 싫어하는데.
아니네. 삐에로 아니네.
뭐 살았다. 아, 아니, 뭐 생겼다.
아, 씨, 계속 까먹네.
여기는 근데 안 갈래.
안쪽 화장실 계속 가야 돼요?
그니까요.
네, 여기 열쇠가 있어요.
간다! 히야. 아니, 진짜, 여기가 삐에로 나온다고요?
여기다. 아니네. 아씨, 계속 까먹어. 여기 까마귀 있는 거야. 가까이 가면 까마귀.
도대체 여기 예습을 얼마나 하신 거예요?
아, 안 보이는데요?
예습 혼자서 한 거예요?
네?
혼자서 하신 거예요?
이거요?
네.
아니, 혼자 산 건 아니에요. 저랑 같이 노시는 분 있잖아요.
아,
치키드님.
그분이랑 둘이서 한 거예요?
아, 한 명 더 있어요. VR 있으신 분.
갑니다.
이번엔 제가 할게요.
네네네.
아, 님이 가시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
이번에 마키나님이?
마키나상.
No? 제가요?
네.
계속 똑같은 애 나와요?
어차피 앞에 안 보일 텐데. 아니요.
카와이코에요. 기카스테 쿠다사이.
사진 큰 거 나오기도 해요.
그럼 뒤로 가도 돼요?
큰 사진 나오기도 해요.
아, 뒤로 가도, 뒤로 가.
아니, 왜요? <laughs>
뒤로 가도 돼요?
아, 저기.
왜요?
네, 뒤로 가세요.
왜요?
에?
뭐야?
아무것도 없네?
앞으로까지 나오나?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에이, 까비.
아, 놀랐잖아. <laughs>
아,
까비. 열쇠 주셨어요?
네네네.
이때 나갈 때 막, 갑툭튀 하면 엄청 놀래겠다. 살아야 된대. 살아야 돼, 우리도.
나갈 때 가툭티는 없습니다.
여기, 여기. 설마 여기도 문 있나?
거의 다 끝났네.
아, 싫다, 진짜.
네, 뭐라고요?
싫다. 너무 싫다, 진짜.
뭐라고요?
여기가 이,
아, 여기다.
저 갑자기 나동님 캐릭터가 아예 안 보이는데.
그 삐에로 상자.
아, 삐에로 진짜 싫어하는데?
지금도 안 보여요? 이거.
뭐야?
네, 아예 안 보여요.
내가 생각하는 삐에로랑 다른데? 야, 네가 삐에로냐?
삐에로 상자라니까요?
네가 삐에로야? 어?
죄송합니다. <laughs>
놀라는 상자, 놀래키는 상자.
아, 여기가 마지막이죠?
갑시다, 와키나님. 갑시다.
맵이.
카와이 코에요.
아, 갑시다라뇨.
기카스테 쿠다사이.
갑시다라뇨.
아, 당해야죠, <laughs> 님도 한번.
아, 뒤로 가도 괜찮아요.
아, 정말요? 뒤로 가도 뜨인 떠요?
어?
네.
어, 미친.
What the fuck?
어메, 깜짝아. 아, 진짜.
오케이.
미친. 겁나 무서워.
다 좋았다.
아, 씨. 진짜 놀래네. 알고서도 놀래네.
아, 나 이런 분위기 진짜 싫어.
아, 여기 거기.
아, 제발. 그러지 말자.
아, 제발.
나 진짜 이거. 아, 나 진짜 싫어. 갑툭튀 진짜 싫어.
아, 저도 싫어요.
아, 나 제발.
뭐 제발.
아, 나 진짜 제발.
아, 제발.
이제 당분간은 없을 거예요, 당분간은. 이거 누를 때까지만 없어요.
이거 끝 아니에요?
나동님 캐릭터 안 보이는 것도 무서운데, 이씨.
이거 포탈입니다, 여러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왔어요? 다 왔죠?
왜요?
아, 여기
아, 저 즐거운
왜요?
그냥 아무 별거 없고.
부금 틀고 해도 되나요? 아, 나 진짜 너무.
자, 제발 잘 들으세요. 침착하시고.
네네.
네네네.
그냥 제 뒤만 따라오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네네, 알겠습니다.
아, 내 심장이 진짜 쏴요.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안 놀랬어. 아, 나 진짜.
제발.
나동님 진짜 안 쫄으시고 잘하시네.
내 뒤만 쫓아라며.
제가요? 저 쫄았는데?
이, 뭐야, 죽으라는 건가요?
이거, 네, 죽을래요.
죽으면 끝나는 건가요?
예. I don't know.
저 죽을게요.
셋 다 같이 죽으면 되나요?
예.
하나, 하나, 둘, 셋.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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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ank you for playing.
뭐야?
오케이, nice. 깼네요, 드디어.
어? 여기도 캐릭터가 많네.
Nice. 아, 다행이다.